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빙봉 패밀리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갑자기 급 여행을 왔어요.
여행 왔어요.
어디로 왔어요? 서울로 급 여행을 왔어요. 요즘에 유주가 역사에 관심이 많아져서 어, 세종대왕이 살던 곳도 궁금해하고 조선시대 왕들이 살던 곳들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경복궁으로 여행을 가고 있어요. 요즘에 유주가 제일 좋아하는 역사 인물이 누구지?
유관순이랑 이순신.
유관순이랑 이순신. 또? 또 있어 혹시? 없어. <laughs> 경복궁은 어떤 곳이야?
어, 왕들이 살고 있는 곳.
왕들이 살았던 곳이지? 어, 우리 거기 가볼 거야.
어. 우와.
한 시간을 달려 광화문에 도착했습니다.
자, 광화문에 도착했습니다.
유주가 좋아하는 이순신 동상 보러 가자. 광화문에 왔으니 늠름한 이순신의 모습부터 만나러 가야겠죠?
어때? 이순신 어떻게 생겼어?
뜨거운 가을 햇볕에 눈이 부시지만 예쁜 사진도 찍어봅니다. 좋아하는 명언?
죽고자 하면 반드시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다음으로는 세종대왕을 만나러 가요. 세종대왕의 동상 앞에는 세종대왕의 주요 업적인 혼천의, 측우기, 해시계, 그리고 훈민정음의 모습도 볼 수 있답니다. 세종대왕과 함께 사진도 찰칵! 조금을 더 걸어가니 드디어 광화문이 보이네요. 그리고 한국의 최대 명소인 경복궁을 찾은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의 모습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가 본데? 아, 그런가 보다. 저거 저 사야 되나 보다.
오 년 만에 온 경복궁이라 입장하는 법조차 잊어버렸네요. 역시 경복궁에 갈 땐 한복이죠. 색색의 고운 아름다운 한복. 역시 한국의 자랑입니다.
전하 아니 되옵니다. 저
아빠가 사극 연기를 하며 경복궁에 대해 설명해주네요.
아니 되옵니다.
정말 멋진 아빠죠? 드디어 경복궁의 정전인 근정전이 보입니다. 경복궁의 중심인 건물인 만큼 정말 아름답고 웅장한 모습이죠.
어떤 거 같아? 여기 안이 어떤 거 같아? 아빠는 여기 너무 추워 보여.
무언가 차갑게 느껴진다는 아빠의 의견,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차가운 옥색과 뜨거운 붉은색의 조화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엄중한 왕의 기운으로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경회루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먹고 춤추고 노는 곳이야 여기가. 유주는 유주는 춤추고 놀 때 어디서 놀아? 유인실에서 놀지, 유치원에서.
경회루의 풍경을 감상하는 모습이 사뭇 진지하네요. 주요 건물들을 관람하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단풍이 한창인 가을, 그리고 날씨까지 좋았던 날이었네요.
가을이 한창이야.
잠깐 멈춰서 단풍놀이 해봅니다.
둘, 셋. 이야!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심을 먹고 세종문화회관 안에 세종충무공 전시를 찾았는데요. 세종대왕과 충무공 이순신의 업적을 좀 더 구체적이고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는 전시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대형 거북선 모형을 볼 수 있었는데요.
우와.
직접 안으로 들어가 관람할 수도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관람을 이어가 보는데요. 이순신 장군의 초상화와 임진왜란 중 쓰여진 이순신의 일기, 난중일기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 한자는 잘 모르겠지. 하지만 유주야, 이렇게 써.
한켠에는 직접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거북선 조립 체험인데요. 아이가 정말 열심히 했답니다.
지금? 거꾸로.
이건 전투 진형 퍼즐 체험인데요. 퍼즐을 이용해 학익진 전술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순신 전시를 마치고 세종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어?
역시 이곳에서도 세종대왕이 이룬 업적들을 직접 보고 듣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었는데요.
어.
지금 보고 있는 이것은 세종대왕의 음악적 업적 중 하나인 편경입니다.
이제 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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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
책에서 본 적이 있는 물건이라 유심히 보는 모습이네요. 이곳에는 또 깜짝 놀랄 만한 체험이 있었는데요. 바로 세종대왕과 가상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체험이었습니다. 질문을 선택하면 세종대왕이 직접 답을 해주는데요. 육백 년이 넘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세종대왕과 직접 대화를 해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나온 우리는 청계천 산책을 했는데요. 마침 이날 청계천 야외도서관 이벤트를 하는 중이더라고요. 곳곳에 방석과 책들이 배치되어 있고요. 자유롭게 원하는 책을 골라 읽을 수 있도록 해두었더라고요. 저도 아이와 함께 재미있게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나 좀 주세요, 얼른요. 배고파, 배고파.
청계천을 걷다 반가운 친구도 만났어요.
유주 안아봐, 안아봐, 안아봐. 안아주세요 해봐, 안아봐. 악수해도 돼.
처음 보는 친구가 낯설었는지 조금 부끄러워하는 모습이네요.
<laughs>
이렇게 알찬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여행은 요즘 역사에 관심이 많아진 저희 아이가 처음으로 직접 주도한 여행이었어요. 역사에 대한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체험하면서 아이가 한층 성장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저희 빙봉 패밀리는 유쾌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